Go go! 아, 첫 판부터 이거 첫 단추 좀 안 좋네. 너무 허무하게 깨졌는데? 첫 단추 실화냐?
Yes, sir. Reporting for duty. Orders, Captain. Reporting for duty. I read you.
Not enough minerals.
민철이 어서와.
Not enough minerals.
하위. 하기님 어서오세요. 하위, 하위. 대학대전 잘 봤다, 민철아. 아쉽게 됐다. 조경님 안녕하세요. 그래도 전패 안 해서 다행이다, 야. 너 그 처음에 오지게 져갖고 멘탈 관리 안 될 것 같았는데. <clears throat> 장동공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빰빰빰. 사랑니님 어서오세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일단은 bionic 스타트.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선barracks을 하는 게 부유할 수가 없죠. 무조건 서플 짓고 barrack 짓는 게 더 부유하죠. 이거는 조금 더 가난하지만 marine이 빠른 build예요.
Not enough minerals.
근데 서플 짓고 아주 약간 부유한 것보다 조금 가난하면서 marine 빠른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 따라 하세요 그냥 여러분들. 진짜 별 차이 없거든요. 큰 차이 없어요. 없는데 생각보다 이 marine 타이밍이 좀 차이가 중요해요.
Not enough minerals.
이 marine이 이 타이밍에 나오고 안 나오고가 이게 압박감이 좀 달라.
Not enough minerals.
이렇게 이런 것도 막 차단할 수 있고. 황상용님 반갑습니다.
Not enough minerals.
벙커 바로 지을 수 있고. 프로 카타. 자, 상대 프테예요. 프테. 우리는 저 프테. 바로 벙커 박아버리면은 또 토스네. 뭐야, 더블이야? 자, 지금 저렇게 포지를 지었다는 건 입구를 막겠다는 거거든요. 이렇게 벙커 박아놓으면 좋지. 아이투님 반갑습니다.
마린이 빠르니까 바로 벙커가 가능.
Not enough minerals.
자, 상대 푸푸테예요. 입구를 사수해야겠죠? 항상 여러분들 테란 하시는 분들은 bionic 하면서 입구를 웬만하면 안 막히는 방향으로 연습을 하셔야 승률이 좀 나올 겁니다. 입구 주고 하면은 이기기 힘들어요. 뭐 어쩔 수 없이 주는 건 상관없는데 웬만하면 입구 주지 마세요. 테란한테. 웬만하면. 홍준님 어서오세요. 아, 민주님 엄청 기다렸어요. 감사합니다. Zealot도 여기 와서 대기해주는 센스. 자, 11. 자, 우리가 중요한 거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마린 나대지 말라고. 마린 상대팀 보면 항상 마린 나대서 다 죽고 GG 치는 경우가 많아요. 마린은 절대 나대면 안 돼요. 자, 투벙커까지. 그리고 이렇게 심시티까지 해주면 더 좋습니다. 자, 나대지 마세요. 이렇게, 이렇게. 내 기지 앞에서만. 나대면 안 돼. 절대. 마린은 물몸이야. 유리몸이라서 절대 나대면 안 돼요. 싸우지 마세요. 이렇게 벙커 앞에서만 왔다리 갔다리만 해줄게요. 이거 3벙커까지 해야겠는데, 왜냐면 상대가 푸테라 이거 2벙도 위험해요.
Not enough minerals.
3벙, 4벙까지 가야 돼. 제가 자리가 엄청 노출돼 있어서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이거 뚫리면 그냥 죽기 때문에 좀 안전하게 해야 돼요. 어쩔 수 없어. 자, 헬 와야지. 자, 봐봐. 이렇게 온다니까?
Base is under attack.
아니, zealot이 우리 팀이 다 빠졌어, 안으로. 아. 자, 이건 빠질게요, 뒤로.
Research complete.
3벙을 했는데도 이렇게 뚫리네. 와, 씨. 이게 우리 팀 zealot이 아예 들어가 있었어. 적당히 들어가 있어야 돼.
Base is under attack.
자, 이렇게 안에도 벙커를 지어야 돼요. 이럴 때는. 입구 때리고 있을 때 안에서 벙커 이렇게 지어놓으면은 완성되기 때문에 이렇게 또 벙커. 막으면 돼. 어차피 막기만 하자. 일단 막고 봅시다. 됐어요. 막았어요. 됐어. 이러면 된 거예요. 이러면 진짜 잘 막은 거예요. 이거는 거의 죽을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이 정도면은 진짜 잘 막은 겁니다. barrack 늘리고 6barrack까지 늘리고 엠베도 준비. 이게 진짜, 아, 내 서플 두 개 다 날라갔다. 아, 이건 인구 막히는데 어쩔 수 없다. 자, 근데 막았다고 끝이 아니야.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한 번 더 올 수 있어요. 조심. 한 번 더 온다. 내가 봤을 때는. 막았다 끝 아닙니다. 입구 먹고 또 해야 돼.
Upgrade complete.
입구 방송하고. 자, 11, 11 간다. 자, 이거를 우리가 어디 가냐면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Right away.
7 가자. 자, 테란 마린 나대면 안 된다 그랬죠. 7시 갈게요. 11시는 이거 막을 수 있거든요. 7시 죽이겠습니다. 역으로. 형 버텨줘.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7시 날릴게. 그렇지, 7시 끝났어. 그렇지, 형 버티기만 해. 자, 이거 테란 끝났어요. 못 막아요. 절대 못 막아. 막았죠. 저 테란, 아니 저그는 막았죠. 이러면 이제 신의 한 수가 된 거죠. 수비 잘했고 바로 상대 테란 끝냈고, 그리고 이제 다크 대비. 오케이, 끝났다. 전조심. 마린은 나대면 안 되죠. 항상 그랬죠 제가. 나대면 이렇게 돼요. 마린. 마린 나대면 안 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coughs> 자, 끝났죠? 이거는 좀 제 모든 판단이 제대로 작용했네 이번 판은. 아, 난 거 안 해? Hi? <laughs> 형 어땠어? 내 판단. 난 거 안 해. 아, Good. 오, 상대가 인정합니다. 야. 자, 일단 깔끔한 수비와 바로 역러시로 끝내버리기. 완벽한, 뭐 뽀록이어도 어쨌든 완벽한 판이네요. 자, 이제 이 마린을 빨리 뺍니다. 어디로 뺄까요? 5시로 뺍니다. 왜? 견제밖에 없거든요, 상대는. 그러면 이 견제를 이제 5시 원까지 막아주는 거지. 센스 있게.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그러면 이제 질 가능성이 없어지는 거죠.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그리고 이제 command 올리고 체제 전환하고 터렛 두르고 여기도 둘러주고. 자, 이쪽으로 셔틀은 못 오겠죠, 상대적으로. 왼쪽에 대비를 하는 거지. 입구 조심해야죠. 조심하고 스캔, 스캔. 자, 견제밖에 없습니다. 상대가 이거 역전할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 Only 견제. 뭐 drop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라서 그냥 진짜 only 견제. 그리고 two armory 업그레이드 준비. 또 여기 터렛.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이러면 이제 변수가 없지롱.
Upgrade.
자, 그리고 이제 스캐너 한번 뿌려봅니다.
Add-on complete.
자, 한시 견이죠. 견제밖에 할 게 없어요. 토스는 여러분들 불리하면 무조건 견이야. 그냥 할 것도 없어.
Need medical attention?
그냥 100% 견제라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제 이게 들어서 시야 확보해주고, 마린은 견제 막을 정도. 터렛 지어주고 넓게 넓게 체제 전환을 이제 합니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Where does it hurt?
이렇게 마린을 또 계속 뽑으면 안 돼요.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딱 적당히 필요할 때 딱 쓰고 뽑지 말아야 할 때 뽑지 말아야 됩니다. 이게 항상 테란하는 분들 보면은 그냥 하루 종일 마린 뽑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안 됩니다. 자, 물량이 많죠?
Add-on complete.
조심.
Complete.
자, 9시 드랍 들어갑니다. 우리 저그 형이 잘 버티고 잘 쬐거든요. 자, 이거는 막혀도 이득입니다. 막혀도 이득. 네, 11시 빈집! 저건 조금 변수인데? 자, 요건 조금 변수다요. 아, 근데 빈집 수비 완벽해요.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또 걱정됐는데
Research complete.
충분히 막아, 충분히. 완벽해. 드랍은 폭망했네요. 그래도 괜찮아. 드랍 폭망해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그리고 이제 탱크는 옆탱 준비. 왜 맨날 이득이죠? 아, 진짜 이득이야. 우리 팀 이길 거니까. 이득입니다. 유리할 때 이런 drop은 이득이에요. 불리할 때 저런 drop은 쓰레기고, 지금 좀 유리할 때는, 아, 12시. 유리할 땐 괜찮아. 자, 옆탱 시전. 지옥이죠. 상대 입장에서 정말 괴로운 옆탱 시전. 가스, 가스. 가스, 가스. 자, 옆탱으로 막아나가고, 12시도 걸렸고, 6시 시야 제거하고, 이제 factory starport 막 늘리면 됩니다. 이제는 돈이 쌓이기 시작하죠. 테란이 딱 이 타이밍까지 잘 크는 게 좀 중요합니다. 이 타이밍이. 자, 항상 그냥 뻔하게 이제 견제 오죠. 그렇죠. 그렇지. 깔끔하게 승리. 이 판 진짜 깔끔했다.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수고요. 네네. 근데 영상 올릴 게 뭐 있어? 발렸잖아 이거. 아니 이거 <laughs> 영상 뭘 올려? 아니, BJ인가 저 사람? 자, 두 번째 단추는 훌륭했다. 아, 노정훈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못 봤었네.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신 분들, 호성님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아, 비번방이었구나 여기. 아, 우사인너트님이 방금 그분이시구나. 아, 반갑습니다. 어떠신가요? 휴가를 겪어본 소감. 예.